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31승 49패, 9위와는 6게임 차 이상, 삼성라이온즈의 상반기 성적입니다. 역대 프로야구에서 50회를 먼저 기록한 팀이 항상 최하위를 기록하였고, 올해 삼성라이온즈는 하반기 시작하자마자 50회를 먼저 기록하였습니다. 아직 50승한 팀이 나오지 않았는데 삼성은 50회를 먼저 달성했습니다. 올해 가을 야구는 전혀 보이지 않고 당연히 11위를 기록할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삼성 야구를 꾸준히 시청할 것입니다. 물론 팬이기 때문에 응원하고 보는 것이지만 그래도 지켜볼 요소가 많습니다. 그럼 제가 생각하는 23시즌 하반기 삼성 야구를 봐야 할 이유, 그 이유에 대하여 오늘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왕조 시절을 지나 최신장 돌림 마무리 시대를 지나 지난 3년 동안 삼성라이온즈의 필승조의 중심은 오승환, 우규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두 선수는 82년생, 85년생으로 노장 선수들입니다. 엄청 예전에 이 두 명은 세이브왕 경쟁을 하기도 했던 선수들이고 이 선수들과 함께 삼성라이온즈의 긴 미래를 꿈꾸기는 어렵습니다. 저는 2023 시즌 후반기에 삼성 미래 필승조의 라인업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단한 필승조를 형성하면 24시즌 좋은 스타트를 꿈꿀 수도 있습니다. 차기 마무리 투수로 예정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부족한 모습의 좌승현, 입대 전 꾸준하게 두 자릿수 홀드를 기록했지만 그 이상을 못 가고 있는 최지강, 키움 시절 누구보다 든든한 선수였지만 삼성에 와서 그 모습을 잃어버린 김태훈, 23시즌 초 삼성의 필승조로 활약했던 우승현, 컨디션 좋은 날 강한 구위의 직구를 보여주지만 아직까지 그게 한계인 홍정우, 더러운 공끝으로 부담없는 상황에서 잘하지만 결정적인 상황에서 부진한 이재익, 지금 삼성라이온즈 불펜 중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 중 한 명인 문용익, 과거의 모습을 점차 찾아가려고 발버둥치는 장필준과 최충연. 여기서 누군가는 필승조급 선수로 올라와야 합니다. 언제까지 오승환, 우규민만 우리가 찾아야 할까요? 어쩌면 23시즌 후반기 불펜진을 어떻게 개편하냐에 따라 앞으로 삼성라이온즈 5년이 달라진다고 봅니다. 게다가 2군에서 조금씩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예상되는 유망주 투수 김서준, 서현원, 박건우, 신윤호 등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불펜은 시너지라고 생각합니다. 한 선수만 잘하는 것이 아닌 각자 상황에 따른 역할, 그리고 누군가의 부진을 누군가 만회할 수 있을 때 불펜이 함께 단단해진다 생각합니다. 올 시즌 종료 후 FA로 불펜을 영입할 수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 영입해봤자 밑빠진 독에 물붓기입니다. 일단 내부에서 어느 정도로 단단한 뼈대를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새로운 유망주들이 활약하려면 역시 단단한 뼈대가 완성된 상태여야 합니다. 일단 그 뼈대를 맞추는 데 있어서 재료들이 좋지는 않아도 없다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좌승현, 우승현, 최지강, 김태훈, 이재익, 홍정우, 문용익 등 그래도 어느 정도 기본 뼈대를 만들어 놓아야 향후 불펜 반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제2의 오승환의 발견, 최충연의 부활, FA 영입 선수의 활약, 이런 것들도 기본 뼈대가 탄탄하게 있을 때 가능하지 이런 거 없이 기대하면 한 달 반짝하고 사라질 것들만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지긋지긋한 불펜 문제 내년에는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올 시즌 김동진, 김성윤 선수가 매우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명의 선수는 깜짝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아닙니다. 어쩌면 이미 준비되고 있었던 선수들입니다. 2017년 2할 9푼, 2018년 3할 1리, 2020년 3할 3푼 9리, 2021년 3할 2푼 1, 2, 2022년 3할 6푼. 김성윤 선수는 번트 안타, 내야 안타 등으로 다소 기록에 거품이 있어도 이미 퓨처스에서 더 이상 보여줄 것이 없는 선수입니다. 증명된 선수죠. 2021년 2할 9푼 6리, 2022년 3할 6리. 김동진 선수 역시 퓨처스 리그는 타격으로 아그작 아그작 씹어먹고 1군 활약만 기다리고 있는 선수입니다. 어쩌면 부상만 없다면 진작에 1군에서 좋은 활약을 보였을 것입니다. 전 이런 선수들을 퓨처스에서 call up하고 기다려야 한다 생각합니다. 잠깐 동안 활약으로 마구잡이로 올리는 것이 아닌 이런 선수들에게 더 기회를 줘야 한다 생각합니다. 1년차부터 1군에서 활약하면서 기대받고 크는 유망주들도 있지만 퓨처스 리그부터 차근차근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올라오는 유망주도 있습니다. 물론 류승민, 조민성 등이 일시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전 길게 보지 않습니다. 일단 지금 본인이 속해 있는 퓨처스 리그에서 돋보이는 활약을 보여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팬들도 초조할 것 없다 생각합니다. 그런 활약을 꾸준하게 하는 선수들은 1군에서 언젠간 빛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공민규, 김영웅, 김재혁 등이 지금 퓨처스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활약을 꾸준하게 한다면 기회는 곧 찾아올 것입니다. 후반기 퓨처스 리그도 함께 보면서 이러한 보석들을 찾아보는 재미도 나름 쏠쏠하게 있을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현대야구에서 더 이상 타율 3할은 큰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장타율, 출루율 등을 보는 OPS, 득점 창출력을 보여주는 WOBA, WRC+, 이미 타율보다 객관적으로 타격 능력을 보여주는 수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3할 타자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게 사실입니다. 올 시즌 삼성라이온즈 3할을 도전하는 토종 타자는 4명입니다. 강민호, 구자욱, 김지찬, 김현준 4명의 타자가 3할 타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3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김현준 선수는 프로 3년차 1군에서 활약한 지 2년차 시즌입니다. 2차 9라운드 별다른 재능 없고 신체적으로 뛰어날 것도 없이 보이는 선수이지만 이 선수는 프로야구 레전드들도 극찬을 하는 타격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을 잘 칠 때는 마치 테니스채로 공을 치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맞는 면이 넓은 타격을 하는 선수입니다. 주루 속도, 파워, 타구 속도, 컨택 능력과 마찬가지로 맞는 면이 넓은 타격을 하는 것 역시 재능입니다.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데뷔 시즌부터 퓨처스에서 4할 가까이 치면서 이미 원래 타격을 잘하는 선수입니다. 작년 시즌 부진 이후 장타력 향상에 대한 방향으로 타율이 많이 떨어졌지만 3할을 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될 만큼 재능이 좋은 선수입니다. 김지찬 선수는 프로 4년차 시즌입니다. 데뷔 시즌부터 많은 기회를 받았고 매년 성장하는 선수입니다. 프로 2년차 타율을 2할 중후반까지 끌어올렸고 프로 3년차에는 부족했던 출루율을 3푼 높이에 올렸습니다. 프로 4년차가 되는 올해 출루율은 4할에 전반적인 스탯을 높이고 있습니다. 비록 송구 능력이 타 이루수보다 떨어지고 파워가 약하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지만 넓은 수비 범위, 역대급 주루 능력, 뛰어난 컨택 능력으로 단점을 충분히 커버합니다. 김지찬 선수에게 3할은 상징적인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이 선수가 유망주를 벗어나서 삼성의 중심 타자가 되었다는 상징. 그렇기에 올 시즌 김지찬 선수가 꼭 3할 타율을 달성했으면 합니다. 앞에 말한 두 선수는 삼성의 미래입니다. 향후 삼성의 테이블 세터를 맡아야 하고 그 어느 팀보다 활발하고 강력한 타선이 되길 바라는 선수들입니다. 근데 구자욱 선수는 얘기가 다릅니다. 이미 3할 타율을 여러 번 기록한 선수죠. 사실 작년하고 2019 시즌 빼고 꾸준히 3할을 쳤던 정상급 타자입니다. 하지만 올 시즌 구자욱 선수는 꼭 3할 타율을 기록해야 합니다. 제가 타율 3할을 언급했지만 WRC 플러스 140을 저는 얘기하는 것입니다. 샐러리 캡이 도입된 지금 고액 연봉자의 부진은 팀의 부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연봉은 활약! 이라고 단순하게 가정하면 구자욱 선수는 무조건 잘해야 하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프로야구는 컴퓨터 게임이 아닙니다. 선수마다 개인의 이유가 있고 정말 수천만 가지, 수천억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것이 프로야구입니다. 구자욱 선수도 스스로 누구보다 잘하길 원하겠지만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야구죠. 하지만 구자욱 선수는 앞으로 삼성라이온즈의 중심이 될 선수입니다. 리더가 될 선수고 상징이 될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아나야 합니다. 한 경기 죽을 수는 있어도 시즌을 날려먹으면 안 됩니다. 올 시즌 좋은 활약을 해야지만 내년 시즌 좋은 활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제발 건강하게 올 시즌 좋은 기록으로 마무리했으면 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프로야구 리빌딩 정말 얼마 안 걸립니다. KBO가 팀이 많은 것도 아니고 한두 명만 반짝하고 나타나도 팀 성적이 바뀝니다. 5년 6년 질질 하위권에서 맴도는 것은 능력 부족인 것입니다. 올해 모습을 내년 삼성의 모습이라고 벌써부터 단정 지을 필요 없습니다. 물론 프런트는 내년은 달라질 것이다 낙담하면 안 되겠지요. 열심히 할 거라 믿습니다. 남은 하반기 남은 치약 쥐어짜듯이 억지로 1승 1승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삼성라이온즈 새로운 그림을 그리고 한 경기 한 경기 만들어갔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